자, 3탄으로.
야, 네 물 아준이가 바닥에 줬어.
예! 끼끼끼. 자자자자자.
소감은 어떠세요? 이렇게 하다가 아니지, 이렇게 보여. 카메라 안에 카메라 안에 카메라.
바로 똥꼬입니다.
야, 너 파란색이야. 파란색 괴물이라 했는데.
야, 엉덩이 찍어라. <laughs> 엉덩이 찍어라. 엉덩이 찍어라. 엉덩이
엉덩이 구색이 야, 가자. 야, 이거 조회수
야, 이세연이다. 야, 이세연. 안녕.
뭐야?
아는 친구예요.
학원 친구.
아, 나 미강인 줄 알았다. 아니다, 다른 친구.
아,
아준이 엉덩이를 찍은 모습 이건 조회수 100만 나겠는데. 야,
침!
아준이가 나한테 침
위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자, 여기 올라왔거든요.
이쪽에서는 저희가 먹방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이제 웃긴 영상 말고 먹는 먹방 TV 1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탄.
자, 저는 계속 웃긴 모습.
야, 하지 마!
먹을 때도 막 입을 막 이상하게 벌리고 그러거든요.
엄마, 아준이가 계속 침
그리고 막 침 흘리면서 갑자기 막 자고 그래요.
조심해.
그래서 저는 계속 하겠습니다.
우리 먹고 갈래?
먹고 가자. 쫄라봐.
여기.
엄마 나
우리 먹고 갈래?
엄마 나 먹고 가고 싶어.
여기 아니야. 포장만 되는 데야.
아, 그럼.
그러구나.
아,
여기는 그런 데라고 예나야.
아니.
아빠 다른 데 사다 줘야겠다.
그럼 같이
같이 먹고 싶어.
안 돼, 여기는 못 먹어.
그럼 예나네 집 가서.
아유, 어떻게 그래.
우리 집.
우리 집 네가 이렇게 어지러워서
안 어지러워.
쫄면은 쫄면
날 펴주면.
생강김밥이
야, 우리 먹방 못 찍잖아, 그런 거.
아, 진짜 먹는 것까지.
야, 먹방 못 찍는다. 여러분들 먹방 1탄 못 찍어요. 저희 각자 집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야, 너가 먹는 거 집까지 가서 찍으면 되잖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근데 아준이 엉덩이 때문에 조회수 100만 가자!
응.
<laughs>
나 참치김밥 먹을래.
난 생김밥.
자, 여기 view 엄청 좋죠. 저기 어린이집이랑 뭐 오토바이랑 저기 사람들 저기 왜 지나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죄송하다 말하자 먹방을 찍고 같이.
야, 우리 둘이는 같이 찍는 게 아니잖아.
엄마가 나올 때 얘기했지. 요즘 식당들은 저녁에 같이 먹을 수 없어서 각자 먹는다고.
쟤 먹잖아.
어?
저쪽 먹자.
두 명밖에 안 된다니까? 우리 이렇게 못 들어간다니까, 예나야? 얘기하고 나왔잖아. 각자 집에 가, 포장하고 집에 가서 각자 맛있게 먹는다 그랬잖아, 엄마가.
집에서 먹고 싶어.
알았지?
아휴, 진짜.
한 다음에 그냥 같이 먹으면 안 되나?
맞아. 집은 자기가 알아서 하고 싶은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웃기끼끼끼. 웃기끼끼끼.
엄마들이 우리 가만히 있으면 같이 뭐 먹을 수 있게 해준다 했는데 안 해주면서.
요즘 예나야 코로나가 4단계 되면서 밖에서 못하니까 못하잖아.
엉덩이.
엄마들이 우리 가만히 있으면 같이 먹는다 했잖아, 맞지?
좋아, 좋아. 응.
그래서 가만히 있어줄 거니.
저 여기 이렇게. 어우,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
영상 싹 다 지워버릴래.
짜증나.
나 확인은 해야지. <laughs> 사탄이 아준이 엉덩이야.
정아, 들어갈 거면 너 혼자 들어가. 나 이렇게 구경하고 올게. 호이야.
응.
잘 들어가라. 자, 여기 저기 지금 저희도 먹방을 찍으려 했거든요. 이제 예나TV랑 저희 TV랑 떨어져서 같이 먹지 않고 그냥 각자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누나 잠깐만.
아, 여기서 얘는 왜 계속 이래? 진짜 짜증나 죽겠는데. 얼굴이 확대돼서 나오는구만. <laughs> 봐봐요, 표정 너무 웃기죠? 봐봐요, 너무 웃기게 생겼잖아요.
어우 진짜 삭제해버린다 진짜 내가 화나가지고.
이제 그냥 대놓고 촬영합시다. 예? 대놓고 촬영해. 대놓고 촬영합시다. 그냥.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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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놓고 촬영 1탄!
야, 야, 야. 위험해, 위험해.
자, 대놓고 촬영 1탄!
내려와. 배낭 놓고 촬영.
대놓고 저는 계속 하겠습니다.
대놓고 촬영이다.
자, 아까
대놓고 오늘 기분 좋게 그냥 대놓고 한번
제 동생에게 제 동생 있잖아요. 아까 웃긴 거 찍었다고 했잖아요. 계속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준아 유튜브 봐.
아, 유튜브 이거.
이거 봐, 핸드폰이야.
아이.
줘?
유튜브 맞아? 으아, 뛰어간다! 자, 여기 제 동생 뛰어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 또 오죠, 오죠. 자, 여기 있으면 금방 제 동생이 나타날 겁니다. 딩동, 빙고! 아, 왜 나를 잡으러 오는데! <laughs> 그래도 촬영은 포기하지 않는다! 야, 권예나 뭐하냐?
아준이 있잖아.
이제 삼성지대 많이 깎이겠네.
왜? 누나는 왜? 자, 촬영은 계속됩니다. 어?
뭐란 거야?
자.
야, 류아린.
왜?
네 물이 알아?
알아. 근데 이거 아주이 거 가져온 거야. 자, 물 먹는 것도 웃기게 한번 먹어볼까? 야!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좀
나한테 하면 핸드폰 안 보여.
더러운 <laughs> 자, 여기 좀 더러운 촬영이 돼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나한테는 하지 마. 누나한테 안 하면 핸드폰 보게 해줄게요.
자, 여기 오늘은
누나한테는 하지 마.
자, 여기 제 동생 웃긴 거 보기. 자, 3탄까지 찍어봤는데요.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네, 그럼 다음 촬영까지 모두 안녕.
나한테 하면 너